계속 가보죠. 아, 여기 뭐가 있구만. 빨리 열어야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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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주웠다. 아까 내가 여기 왔던 곳이지?
I couldn't stay here. There had to be a way to get up there.
여기 머무를 수는 없었다. 위로 올라갈 방법이 분명히 있을 거야. 어디 있을까? 좋아. 아니, 근데 얘 커피 보온병은 왜 자꾸 줍는 거야, 이거? <laughs> 어디다 쓰는 거야? 한 번도 안 썼는데 아직. 분명해, 이거. 예전에 커피 그 다방 사장님이 만든 게임이야. 여기, 아, 여기 뭐가 있구나. 조사.
There was no power.
전력이 없었다.
There was bound to be a generator somewhere at the logging site.
벌목장 어딘가에 발전기가 있을 것이다.
With all this forestry equipment around, there had to be something I could use to reach the top.
벌목 장비? 이건가? 이거 타고 움직이면 안 되나? 올라가보자. 영차? 궁뎅이 쭉 빼고. 아무것도 없는데. 차분히 찾아보자. 아, 이거를 연결해서 뭘 해야 되는가 본데? 다리를 맞춰야 되나? 되게 습하게 생겼다, 여기. 아, 못 가, 못 가. <laughs> 발전기 어딨지? 혹시 저 안에 있나? 아, 저기 있다. 어? 왜 안 나오나 했다. 오지마. 아우, 진짜.
피해주고. 빨리 빨리 빨리. 좋아. 좋아. 피해주고. 건전지 갈아주고. 좋아. <laughs> 아, 이게 타격감 좀 괜찮은 것 같아. <clears throat> 좋아, 좋아. 됐네. 덜덜덜덜덜덜 이렇게. 여기 뭔가 아이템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원고가 있구만. 원고를 한번 읽어볼까? 아, 새들에게 공격당하는 웨이크.
I heard them before I saw them, swooping down from the sky and screeching as they came.
하늘에서 내려오며 날카롭게 울부짖는 놈들의 소리가 놈들의 모습보다도 훨씬 먼저 내게 와닿았다.
I spun around just as the cloud was upon me. For an instant, I stared into 100 dead eyes, black pearls glittering in the darkness.
손전등을 들어올리자 새떼가 폭죽처럼 터지기 시작했다.
I
아, 이 원고가 이제 앞으로 있을 일을 알려주는 거야. 샷건. 아, 좋아. 어우. 아, 아껴 쓰자, 샷건. 아, 피치다. 피치 있으면 이렇게 회복도 되고. 아까 이쪽에서 왔으니까 이쪽으로 온 거 맞나 내가? 이쪽인가? 아, 저 있구나. 게임은 괜찮네. 잘 만들었네. 통나무를 운반하라고? 어디 어디? 아, 이렇게. 위로 위로. 위로는 안 되나? 위로는 안 되네. <clears throat> 됐다. 아, 허리야. 가자 가자. 점프. 아. 가자 가자. 뿅 가자. 에이, 뛰어주고. 아이템인 줄 알았네. 다 왔어. 주유소 가기 힘드네. 어?
아, 여기도 뭔가 집이 있구만. 아이템이. 아, 못 들어가네? 개집이었나? 여기 아이템이 있다고 뜨는데? 좋아. 조명탄. 좋아. 아, 저기 원고가 있다. 원고?
At first I kept finding the pages as if by accident. The book I couldn't remember was either a terrible and true prophecy or an act of creation that had rewritten the world.
처음에는 우연처럼 원고들이 눈에 들어왔다. 앨리스를 구할 것이다.
I began to hunt the pages feverishly, for they held the answer to the mystery.
이 원고가 있으면 이제 힌트네, 이 원고가. 여기에 모든 해답이 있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좋아. 원고가 굉장히 중요한 거네. 약간 귀찮아도.
The gas station was closer now, its light welcoming in the darkness.
좀 더 가까워진 주유소에 환영하는 듯한 불빛이 새어나왔다.
Paul makes the best
또 누가 오네?
Belly Burster is the best with no
핫도그 얘기하네. 핫도그 먹고 싶다. 핫도그 얘기하네.
second best. The famous dog is...
뜨거운 개죠? 핫도그. 아, 뭔가 나올 것 같아. 핫도그 주인이 나오네. 어? 아, 뒤에도 있어. 어디 있어? 아, 세다. 둘이나 있었네. 피해, 피해. 아, 진짜. 빛 없어, 빛? <laughs> 그러네. 아, 다구리네. 다구리엔 장사도 없다더니, 어? 고작 후레쉬 하나에 권총 들고 있는 나를. 아, 아까 여기였는데? 여기 아니었나? 아, 여기서. 아, 빛이다. 아, 좋아. 샷건 탄약.
Well, I was just outside for a breath of fresh air, and what a night.
이 사람이 선착장에서 만난 할아버지가 방송하는 거죠?
I know most of you are probably in your beds by now, but if you're still up and around, take a moment.
네, 공금횡령님 반갑습니다.
Step outside for a spell and breathe in deep.
어서오세요. 추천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The weather's absolutely still. The sky is crystal clear.
<laughs> 형 길치라고 했잖아.
It's like the forest is quietly breathing along with you.
아니, 저쪽에 아이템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없어져서.
I'm a night owl, and it's on nights like this I wish I wasn't cooped up in the studio.
자, 다시 가보자. 이거 아까 읽은 거지? 넘어가자. 아, 무무도 길치였어?
The gas station was closer now, its light welcoming in the darkness.
여기서 이제 히치하이커들이 나오죠?
Paul makes the best.
핫도그 장사들.
Belly Burster is the best.
근처에 빛이 없나? 달려 달려. 달려 달려.
Second best. The famous dog is...
좋아, 빨리 빨리. 아, 이게 빛이구나. 아, 좋아 좋아. 못 오지? 그렇지. 아, 좋아. 다 주워주고. 어디 갔지? 그냥 갈까? 불안해. 왔다 왔다. 아, 피해주고. 좋아. 아, 진짜 3명이나 되네. 아, 피해. 빛으로 가. 빛으로, 빛으로. 빛으로, 빛으로. 아야. 빛에 있어. 총알 채워주고. 죽었다고 이제. 샷건 한번 써볼까? 이거 좋나? 샷건? 좋을라나? 그러게, 이거 어렵다 은근히. 좋아. 아, 피했는데. 아, 샷건 안 좋네. <laughs> 잠깐, 샷건 안 좋아. 샷건 안 좋아. 샷건 안 좋아. 네, 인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추천 버튼 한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얘 가면서 이거 눌러야 되나? 아, 진짜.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아, 어렵다, 이거. 이제 한 두 놈 남았나? 그냥 도망가면 안 되나? 아, 피해주고. 좋아. 어디, 어디. 좋아. 피해주고. 좋아. 한 놈 남았죠? 빨리, 빨리. 좋아. 총알 없으면요? 그냥 튀어야죠. <laughs> 후레쉬로 막으면서 튀어야죠. 네. 아, 쟤 때문에 길 잃었다. 아, 진짜. 어디로 가야 되나? 이 길이었나? 아, 또 온다. 아, 미치겠네. 잘 안 피해줘. 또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아, 진짜. 아, 그래요? 아, 민니님 이거 사셨구나. 아, 길만 알면 그냥 도망가면 되는데. 도망가자, 그냥. 진짜 나 이거, 아, 민니님, 네. 팬클럽 가입도 감사드리고요.